유상철 전 인천 유나이티드 감독이 갑작스레 생을 마감했습니다. 투병 중에도 팬들의 사랑이 남달랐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마지막 가는 길을 배웅하기 위해 인천 유나이티드 홈구장에 임시 분향소가 마련됐습니다. 배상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국화꽃 제단 위 사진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유상철 전 감독. 이제 더 이상 팬들과 만날 수 없게 됐습니다. 유 전 감독이 췌장암 투병 중 지난 칠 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나이 불과 오십 세. 인천축구전용경기장에 임시 분향소가 마련됐습니다. 유상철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을 입고 온 조문객은 북받쳐 오르는 슬픔을 이기지 못합니다. 그를 추모하는 글도 써서 그리움을 달랩니다.
항상 팬들을 먼저 생각해 주셨고 인천 팬이기 전에 축구 팬으로서 모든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신 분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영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인천 유나이티드가 강등 위기에 처했던 이천십구 년에 지휘봉을 잡아 팀을 잔류시키는 데 성공한 유상철 전 감독. 지휘봉을 내려놓고 투병 중에도 선수와 팬들을 만나기 위해 찾을 정도로 팬들에 대한 사랑이 남달랐습니다. 갑작스레 차려진 분향소지만 고인의 마지막 가는 길을 함께하려는 팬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축구를 워낙 원래 좋아해가지고 네, 또 이천이 년 때 그 유상철 감독님 그 열심히 투혼을 잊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오게 됐어요.
그를 추모하는 글들이 하나, 둘 게시판을 덮습니다.
축구인 유감, 유상철 감독이 얼마나 훌륭한지 잘 안다. 근데 제가 같이 생활해보니 인간 유상철은 더 훌륭하다. 먼저 유명을 달리는 데 다시 한번 우리 삼백만 시민과 우리 팬들과 함께 애도의 마음을 전하고요.
비티비 뉴스 배상민입니다.